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구월 칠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이백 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믿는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백성이 버리신 이 앞에 만물이 그 옷을 같이 드러나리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예수로 우리는 대제사장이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하지 못하신 자 아니요 우리는 똑같이 시험받으심도 그의 의인이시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에게 남아있는 안식, 안식의 약속과 그 약속을 순종함으로 안식에 들어갈 것을 권면했는데, 이어지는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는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자는 그 모든 행위가 하나님의 불꽃 같은 말씀 앞에 적나라하게 드러나 심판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가장 내밀한 곳까지 파헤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과 육체의 모든 부분을 관통하며 우리의 모든 생각과 의도를 간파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그리고 자주 대면하면 할수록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죄성에 대해 깊이 발견하고 주님께로 돌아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읽고 가까이 두어야 합니다. 또한 그 말씀의 의미와 그 속에 내포되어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이런 일을 매일 되풀이해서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깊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만나를 주실 때 그들로 하여금 매일 그날에 먹을 양식만 거두게 하셨습니다. 이는 매일매일 새로운 양식을 먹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 성도들 역시 하나님의 생명의 만나를 그날 그날 모아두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명은 그날 그날 공급되는 신선한 양식으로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을 보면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드러나다에 해당하는 헬라어 원어는 주로 다음의 두 가지 경우에 사용되는 용어였습니다. 첫째는 동물을 매달아 놓고 그 가죽을 벗기는 데 사용되었으며, 둘째는 죄수를 처형할 때 그의 목을 치켜 올려 수치스러운 얼굴을 만천하에 드러낼 때 사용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의 의미를 종합해 보면 이 말은 위장이나 숨김이 없이 모든 실상이 명백히 드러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본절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온 천하 만물 중 우리와 상관하시는 자, 곧 모든 것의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천하 만물은 하나님 앞에서 명백히 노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요나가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하려 했으나 결국은 피하지 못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따를 수밖에 없었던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떠한 위장도 제거되어 숨김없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승천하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한 다음 계속해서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믿는 도리란 교회가 공적으로 고백한 진리를 말하는 것으로 여기서는 특히 그리스도의 구원, 즉 복음을, 복음의 진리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모든 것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를 가려주고 지켜줄 이는 오직 그리스도뿐이시니 이러한 그리스도의 진리를 굳게 잡아 결코 놓치지 않도록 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도 이미 복음에 대한 박해와 사이비 이단들의 가르침에 미혹되어서 이러한 진리와 고백을, 고백을 잃어버리고 표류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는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시험을 받으심으로 능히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시험을 받으심이란 그리스도의 탄생과 고난, 십자가를 포함한 모든 성육신적 사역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친히 인간이 되셔서 모든 고난을 맛보시고 십자가까지 지셨던 것은 이런 사역을 통해서만이 인간을 구원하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같은 종의 형체로 오셨으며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죄 씻음의 세례는 물론 죄인이 져야 하는 십자가까지 기꺼이 담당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성육신적 사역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는 천사들도 흠모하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사역을 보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아직 이러한 은혜를 받지 못한 자들에게 이미 받은 은혜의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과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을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까지 탁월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자세히 말씀한 후 그분으로 말미암는 긍휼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담대히라고 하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자유롭고 공개적인 시민의 태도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자기의 신분을 부끄러워하는 노예나 야만인이 아니라 로마 시민처럼 당당하고 떳떳하게 자기의 의견을 개진한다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어떠한 무모한 배짱이나 뻔뻔함 혹은 무례한 태도로 나아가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시민권을 가진 자답게 주저하지 말고 아버지 앞에 당당한 모습으로 나아가 자유롭게 소원과 간구를 아뢰라는 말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우리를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땅에 속한 자에서 하늘의 시민으로 삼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하여 우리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언제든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은 구약이나 과거 역사를 되돌아볼 때 실로 최상의 은혜이자 축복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 보면 아무리 하나님으로부터 축복과 특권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일지라도 아무 때나 자유롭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전에 갈 때 반드시 제물을 준비해야 했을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조차 성전의 지성소에는 대속죄일에만 간신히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와 비교하면 오늘날 우리 신약시대 성도들은 아무런 제약도 없이 언제나 원할 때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은 실로 엄청난 은혜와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 주님은 저 멀리 높은 곳에 앉아 인간의 어려움을 단지 바라만 보며 동정만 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내려와 동일한 모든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시험과 연약함을 아시고 또한 이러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자유롭게 나와 필요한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이러한 주님의 진리를 굳게 붙잡는 동시에 언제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신 주님처럼 우리 역시 세상으로 나아가 동일한 모습으로 은혜의 복음을 증거함으로써 죄로 인해 신음하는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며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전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세상 가운데 널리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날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백주년을 준비하며 달려가는 주의 백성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와 봉사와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선교 백년을 준비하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그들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많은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안수하여 주시어서 치유와 회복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시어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준비하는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셔서 그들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감당함으로 이 땅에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대제사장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모든 것을 주 앞에 맡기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